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HK이노엔입니다. HK이노엔 수급 보시겠습니다. HK이노엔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이 좀 감소하면서 올라갔고요. 누적 수급은 여전히 개인이 많이 갖고 있고 소량이나마 외국인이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강하게 매수세가 안 들어온다는 건 올라가더라도 어느 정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쭉쭉쭉 내려오다 처음으로 양봉이 떴어요. 그럼 이 저가를 이탈하면 다시 밀리겠다는 뜻이잖아요. 올라가더라도 이제 5일선 저항, 21선 저항이 되겠죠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많이 올라가게 되더라도 5만원 선이나 51,400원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. 리바운딩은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18일 말씀드렸는데 요거 날짜만 일단 바꾸겠습니다. 아직 하락의 목표치는 아직 주진 않았어요. 조금 더. 근데 여기서 이제 요 마지막 N자형이라고 그러거든요. 요 N자형도 아직 주진 않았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 정도 빠지는 N자형을 줬기 때문에 넘어가야 되겠죠. 넘어가야 된다. 이 추세대를 일단 넘어가야 되고, 각도가 꺾여져 있으니까 넘어가더라도 밀렸다 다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넘어가야 될 산이 여기가 이탈된 전저점 정도 되니까 꼬리를 잡기보다는 저는 이제 몸통을 잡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46,950원, 48,300원, 48,300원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46,950원까지 얼추 갈 수 있다라고 하지만 48,300원까지는 이렇게 올라갔다 눌렸다 뭐 요런 N자형을 만들어야 되겠죠. 여기까지 갔을 때 눌리는 선은 21선 정도에서 양봉 뜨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매수 관점을 볼 수 있겠죠. 여기까지 갈 수 있고 눌렸을 때 다시 이 구간을 지켜줘야 됩니다. 46,950원을. 그래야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는 목표치가 나와요. 짧게 보면 요 정도 N자형, 그러니까 이탈된 전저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는 거고, 하방으로는 아직까지 요런 N자형과 요런 N자형과 크게 보면 요런 N자형은 아직 살아있다고 보시면 돼요. 밑으로 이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이 종목을 접근하시면 되지 않을까. HK이노엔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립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.